안녕하세요. N잡 디자이너 조안씨입니다. 여러분도 MBTI라는 거 아세요? 네, 성격 유형 검사인데요. 오늘은 이 성격 유형 검사의 결과에 따라서 어, 잘 맞는 어떤 N잡들, 어, 직업들 이런 것들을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똑같은 ENTJ, <laughs> 이엔티제이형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네, 이엔티제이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이엔티제이는 불도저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열정이 많고 또 사람보다는 일 중심적으로 일을 하고, 네, 계획적이어서 굉장히 뭐 계획을 세우거나 뭐 이런 것들에 능하고, 그다음에 반복적인 작업을 굉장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네, 이엔티제이는 진짜 저랑 비슷해요. 저랑 비슷해서 뭐 계획적인 거 이런 것들도 비슷하고, 일을 막 불도저식으로 막 실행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높은 것도 그런 것도 저의 특징이기도 한데, 이런 이엔티제이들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보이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 성향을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이엔티제이는 다른 어떤 열다섯 개 성향보다도 가장 돈을 많이 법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그 그림을 보셔서도 아시겠지만 가장 위에 이엔티제이가 있죠? 아래쪽에 있는 성향과 굉장히 많은 수익 차이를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엔티제이는 진정한 욜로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만 보는 소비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축 같은 건 no no no. 마지막으로 이엔티제이는 호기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열정이 넘치기 때문이죠. 그런 열정을 계획적인 성향과 불도저적인 어떤 실행력으로 기어이 눈앞에 보여내고 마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엔티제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보셨던 것처럼 이엔티제이는 굉장히 실행력과 그 다음에 계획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한테는 단기적인 성과가 바로바로 보이는 일들이 좋고요. 그 다음에 뭔가 일을 할 때 그냥 단순 반복적인 일보다는 계획해서 내가 그 계획을 실천해 가면서 그거에 대한 성과를 확인하고 이렇게 하는 일들이 훨씬 더 좋고요. 장기적인 일보다는 단기로 짧게 짧게 치고 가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에 에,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럼 그런 일들이 어떤 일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어, 이엔티제이의 어떤 성향의 분들한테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는 분야는 세일즈예요. 네, 우리가 흔히 영업이라고 하죠. 네, 판매와 관련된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엔티제이의 성향은 굉장히 어, 괜찮은 어떤 성적을 발휘하실 수가 있어요. 어, 왜 그런고 하면 어떤 것들을 이제 판매하는 과정에서 바로바로 즉각적인 어떤 결과물이 아, 보이잖아요. 반드시 작은 성과라도 눈앞에 보이는 일을 하셔야 되고, 그거에 가장 적합한 일이 바로 영업, 세일즈입니다. 두 번째는 컨설팅과 코칭과 관련된 일이에요. 분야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겠죠. 그런데 본인이 이제 해오셨던 그런 분야에서 컨-, 컨설팅이나 코칭을 하시면 그러면 또 자신의 어떤 그런 성격과 굉장히 잘 맞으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굉장히 이엔티제이는 분석적이고 계획적이에요. 그래서 어떤, 어, 상대를 보거나 어떤 문제를, 어, 앞에 놓아졌을 때 그것들을 쭉 로드맵을 잡아서 어떻게 어떻게 해나가면 됩니다 라고 제안을 하는 데에 능해요. 세 번째는 온라인 판매 방식입니다. 이제 세일즈가 조금 더 넓은 개념이라면 온라인 판매 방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건데요. 스마트 스토어도 이엔티제이한테 굉장히 좋은, 네, N잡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스토어는 그 판매 전략이라든지 그 다음에 상위 노출 전략, 어, 그 다음에 상품 소싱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계획이나 전략, 분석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고, 또 어떤 상품이 잘 팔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분석하는 데 능한 이엔티제이가 아주 잘 해낼 수 있는 능-, 어, 분야거든요. 바로바로 한 개라도 팔리면 그거에 대한 어떤 결과가 이렇게 피드백이 돌아오고, 그리고 순위 같은 것들이 위로 올라갔을 때도 금방 네, 눈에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엔티제이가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스마트 스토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런데 왜 저는 스마트 스토어 실패했죠? 힝. 저는 그 성격 유형에 맞는 어떤 N잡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어요. 왜 실패를 했느냐? 제 관심사가 거기 없어서였어요. 저는 뭘 구매하는데 그렇게 관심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저의 성격과 잘 맞는 어떤, 어, 방법을 택해도 그 방법에 실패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성격 유형 하나만으로, 하나만으로 어떤 N잡을 선택하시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온라인 스토어를 하면서도 굉장히 재밌게 했었거든요. 네, 다만 성과가 안 났을 뿐이에요. <laughs> 굉장히 재밌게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재미를 느끼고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는 데는 이 엠비티아이를 기준으로 N잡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ENTJ의 어, 약점은 사람을 잘 돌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사람을 잘 돌보시는 부분에 대해서 어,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런 것들에 결국 발목이 잡히는 거, 그거는 결국엔 내가 잘 보살피지 못하고 그런 실패가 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ENTJ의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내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의도적으로 더 노력하고 가까워지려고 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공감해 주려고 애를 쓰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수익을 얻고 나서도, 그러고 나서도 그런 것들이 물거품이 되지 않고 여러분들이 오래도록 그 어떤 성공과 부를 누리실 수가 있어요. 네, 재밌으셨어요? 저는 MBTI 하는 그 과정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엠비티아이에서 분석해내는 어떤 그 결과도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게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격은 반드시 네, 반드시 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 성격에 잘 맞는 일을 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성과를 내실 수 있고 훨씬 더 재미있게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ENTJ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러면 제가 어, 댓글에서 많이 보이는 어떤 성격 유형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MBTI 성격 검사 유알엘도 제가 밑에다가 같이 넣어둘 거고요. 그다음에 그 성격 유형 결과에 대한 것들도 어, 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보시고, 그리고 아, 나도 진짜 궁금하다. 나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어떤 일들이 어울리는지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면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그 댓글을 보고 제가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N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N잡 디자이너 조안씨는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화이팅!